자, 오늘 할 게임은 쿠킹 시뮬레이터. 자, 가보도록 할게요. 주문과 압박이 쌓이는 가운데 내 실력을 테스트해보세요. 빡칠 것 같은데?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쿠킹 시뮬레이터. 이미 눈치채셨겠지만 일하게 될 이 레스토랑은 최고 등급의 일자리는 아닙니다. 당신의 임무는 이곳을 이전의 영광으로 회복시키고 다시 최고 수준의 명성으로 끌어올리는 것입니다. 마지막 주방장이 스티커 메모를 남겨놓고 부엌을 떠났습니다. 어쩌면 그것들이 도움을 줄 수 있을 거예요. 그럼 행운을 빕니다. 자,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자, 이거 꺼내가지고 뭐 이제 할 수 있는 게 있네요. 던질 수도 있네요. 그래서 야, 좋은데? 이렇게 꼽아놓고. 괜찮은걸? 야, 뭐야, 게임 굉장히 잘 만들어졌네. 야, 쪽지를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야, 쪽지부터 찾아봅시다. 뭐지 이건? 타이머다. 그 다음에 요걸 해서 내려놓기 하면은 돌아가는 건가? 돌아가는 거야? 돌아가는 건지 안 돌아가는지 얘기해줘야 될 거 아니야, 이 개산기야. 자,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원래 이 게임에 브금은 없나요? 야, 브금이 너무 조용한데? 준비 단계 스킵하기? 야, 뭘 준비해야 돼? 야, 준비해야 되는 걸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잠깐만. 야, 쪽지를 남겨놨대. 쪽지가 어딨어? 아니, 해바라기 CU? 와, 씨, 큰일 났다. 잠깐만. 아! 야, 조졌다! 깼는데? 와, 씨, 조각이 나온다. 야, 씨, 잠깐만. 아니, 큰일 났다. 어떡하지? 잠깐만요. 바닥이 누가 여기다 질질 쌌는데? 아, 큰일 났다. 야, 잠깐만, 이제 어떡하지? 이거 혹시 돈인데? 아, 돈이야? 아, 어. 아, 미친 게임 좀. 아, 씨. 아, 미치겠네. 어? 하, 큰일 났다. 하, 메뉴 들어왔다. 씨발. 하, 메뉴 들어왔다. 잠깐만. 자, 일단 메뉴. 자, 아까 뭐 생선구이 같은 거였죠. 자, 송어를 갖다 한 마리 주운 다음에 또 오븐에 구웁시다. 오븐에 얼마나 구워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모르겠다. 전자레인지 넣고 돌려. 아, 씨발, 모르겠다. <laughs> 전자레인지 넣고 돌려. 5분 돌려. 돌리고 아까 레몬이 있었지 않았나요? 레몬 주워가지고 레몬을 여기다 넣고 칼 뽑아. 칼 뽑아서 여기다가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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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 야, 물리법칙 너무 동원하는 거 아니냐? 얘 칼 빗나가는 거 싫어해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 튀어오르는 거 싫어요? 잠깐만, 여기서 잘라. 씨. 아니, 도마 위에서 아니면 안 잘리네. 이런 개잘 만들어진 게임을 봤나. 와, 잠깐만 있어봐요. 잠깐만 있어봐. 잠깐만 있어봐봐. 야, 브금이 없으니까 너무 심심하다. 잠깐만 있어봐봐. 일단은 접시를 하나 꺼냅니다. 일단은 여기다가 놓고 레몬을 얹어줄게요. 데코레이션을 갖다가 얹어주고 TV를 보면 뭐 나온다고? 아!
클릭해봐요 키키키.
하는 방법이 있네?
개어렵게 만드네. 자, 일단 숭어를 꺼냅니다. 숭어를 꺼내요. 아, 개빡치네 진짜. <laughs> 아니, 이거 도마죠? 쓰레기통이네요. 아씨, <laughs> 잠깐만. 자, 5g 붓기. 착착. 됐다. 송어에 주고. 타임이 뭐야? 시간 아니야? 타임이 뭐야? 시간 아니야? 그 다음에 90초 구워주세요. 베이킹 트레이에 구워주세요. 요 숭어를 갖다가 해가지고 여기다 구워줍니다. 아니, 여기 말고, 잠깐만, 여기 말고, 여기 말고, 잠깐만, 내놔. 잠깐만, <laughs> 잠깐만, 잠깐만, 주워지지가 않아. 망했다요. 자, 준비 단계 스킵하고요. 좋습니다. 자, 요리 나와봐. 나와봐. 자, 구운 숭어 또 나왔어. 이게 오늘 라스트 오더예요. 이것만 준비하고, 아, 오늘 라스트 오더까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준비 단계 좀 스킵을 해주고요. 자, 오늘의 음식. 자, 오늘의 음식은 토마토 수프. 어제 감자 삶은 물인데 괜찮겠지? 일단 모르겠다. 여기다가 불도 켜놓고 갔네. 냉장고 문도 열어놓고 퇴근했구나. 자, 닭고기 육수를 갖다가 닭고기 육수를 700mg을 좀 부으래요. 700mg을. 좋았습니다. 자, 계속하도록 할게요. 소금 12g, black pepper 12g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소금, 블랙 페퍼. 아, 이제 빨라지지 않았어요? 좀 빨라진 것 같은데. Cayenne pepper powder, 파우더를 6g 넣어주면 됩니다. 6g, 6g. 야, 근데 원래 이제 주방장에서 이렇게 좀 이제 그걸로 이제 레시피를 보면서 만들어요? 내가 몰라서 그래. 내가 잘 모르겠어서 그래. <laughs> 내가 잘 모르겠어서. 그 다음에 토마토, 양파. 토마토가 한 개당 120g이니까 8개 넣어야 되네요. 8개. 자, 하나. 됐습니다. 아주 완벽하죠? 자, 여기다가 양파 120g. 그 다음에 끓여줍니다. 8888. 그 다음에 야, 근데 왜 안 끓지? 이미 다 쫄았나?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 익는 게 보이네. 아, 또 보이네, 보이네, 보이네. 토마토 익는 거, 양파 익는 거 다 보이네요. 아, 좋습니다. 같이 넣었어야 되네. 야, 시간 양파 존나 안 익는다. 잠깐만, 어떡하냐? 양파가 물에 들어가지가 않았어. 잠깐만, 흔들어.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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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촬영 후 제작진이 맛있게 먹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스프용 그릇 이런 거 뭐 있냐? 스프용 그릇. 깊은 접시 이거. 아, 비켜봐.
깊은 접시에다가 올려놓고 스프 여기다 담아야겠죠? 오케이. 자, 토마토 다 익었고요. 좋습니다. 양파 다 익을 때까지만 기다리면 돼. 양파 다 익을 때까지만. 토마토가 타고 있네요. 기다리세요. 잠깐만, 일단 양파가 다 익을 때까지 기다려야 될 거 아닙니까? 양파 아삭아삭한 거 좀 별로입니다.
12초 후.
다 됐어요. 자, 뜨거운 거 맞을 때 저는 안 뜨거운 사람이기 때문에요. 좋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닫아주고. 나 냄비 어떻게 해야 된다고? 아이, 토마토, 아, 개빡치네. 설마 토마토 다 쪄서 넣어야 됐어? 토마토 다 쪄서 넣어야 돼?
한편.
여기다 부어줍니다. 좋아요. 그 다음에 토마토랑 양파랑 아씨, 넣습니다. 자, 이게 여러분들 어제 토마토 스프입니다. 좋아요, 여러분들. 자, 저 토마토 스프였고요. 그 다음에 크림 150ml를 넣어달래요. 뚜껑 따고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120ml였죠? 150ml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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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쪼록 쪼로록 쪼로록 됐다. 자, 여러분 토마토 스파게 토마토 스프입니다. 좋았어요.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알던 토마토 수프랑 좀 다르게 생겼다고 여러분들 오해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정물화 아닙니다. 정물화 아니에요. 야, 씨발 찌그러트리라 말 없었잖아요. 자, 여러분들 좋습니다. 자, 토마토 수프 내겠습니다.
제 점수는요?
아니, 숟가락으로 찢어 먹으면은 맛있어. 오늘 첫 요리 여기서 딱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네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좋았네요. 쿠킹 시뮬레이터란 게임이었습니다.